통신 속도를 높이려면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신호를 세게 만들고 대역폭을 넓히면 정말 무한대로 데이터를 보낼 수 있을까요? 이번 강의에서는 이런 물음의 이론적 한계를 제시해주는 핵심 공식 샤논의 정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샤논의 정리는 데이터 전송 채널의 용량을 수학적으로 계산하기 위해 제안된 정보 이론입니다. 해당 공식은 통신 시스템 설계의 기준을 제공하고 실무에서는 성능 판단의 지표로 활용됩니다. 샤논의 정리는 세 가지 핵심 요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첫 번째는 신호대 잡음비, 즉 SNR이며 전력 증폭이나 정정 코드를 통해 개선할 수 있죠. SNR 값이 높아질수록 데이터 전송 용량은 함께 증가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채널 대역폭입니다. 이는 채널이 허용하는 주파수 범위를 의미하며 대역폭이 넓을수록 더 많은 데이터를 동시에 전송할 수 있어요. 실제로는 고주파 대역을 활용하거나 MIMO 기술을 적용해 확장하는 방식이 많이 쓰이죠. 샤논의 정리에 따라 채널 용량은 다음과 같은 수식으로 표현됩니다. 여기서 C는 채널 용량, B는 채널 대역폭, S 나누기 N은 신호 대 잡음비를 의미해요. 예를 들어 대역폭이 1MHz이고 신호 대 잡음비가 30dB이라면 공식에 따라 9.97 Mbps의 최대 데이터 속도가 도출됩니다. 이 수치는 기술적으로 넘을 수 없는 절대적인 이론적 한계죠. 샤논의 정리는 통신 시스템을 설계하거나 분석할 때 이론적인 기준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채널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실무 지침으로도 활용되고 있죠. 다만 실제 환경에서는 잡음이나 물리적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이론적 최대값에 도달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현실적 한계를 고려해야 정확한 분석이 가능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선과 무선 통신 시스템의 성능을 분석하는 데에 여전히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전송 효율을 극대화하기 위한 네트워크 설계에도 이 이론이 반드시 활용돼요. 이번에는 샤논의 정리와 나이키스트 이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샤논은 현실적인 조건을 반영해서 잡음까지 고려하는 반면 나이키스트는 이상적인 환경을 전제로 합니다. 샤논은 신호 대 잡음비와 대역폭을 모두 변수로 사용하고 나이키스트는 대역폭만 사용하는 차이가 있어요. 결론적으로 샤논의 정리는 실제 통신 환경 분석에 적합하고 나이키스트는 이론적 기준선을 설정할 때 유용합니다. 샤논의 정리에서 SNR이나 대역폭이 높아지면 채널 용량도 함께 증가하게 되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대역폭을 무한히 넓히거나 신호 세기를 끝없이 키우는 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양한 보완 기술을 함께 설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류 정정 기술인 FEC나 터보 코드, LDPC 같은 방식이 있죠. 변조 방식이나 압축 기술도 함께 적용되면 전체 시스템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론과 실제를 연결해서 최적 설계를 만드는 게 바로 기술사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샤논의 정리를 중심으로 통신 용량의 한계를 살펴봤습니다. 시험에서는 공식 자체보다 실제 적용력과 비교 분석 역량이 더 중요해요. 나이키스트와의 차이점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